안녕하십니까? 시작 기도로 아시아 복음화를 위한 기도를 천천히 마음을 모아서 정성껏 봉헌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삼위일체 하느님, 감사와 찬미와 흠숭을 받으소서. 주님께서는 저희 선조들로 하여금 마음을 다하여 창조주 성부를 공경하고 힘을 다하여 구세주 성자의 복음을 전파하며 생명을 바쳐 성화주 성령의 진리를 실행하여 구원을 얻도록 이끌어 주셨나이다. 저희도 주님의 구원을 전하려 하오니 선교의 열정을 지닌 일꾼들을 보내주시고 건강과 지혜와 언어의 은사를 내리시어 은총으로 모든 어려움과 고통을 극복하고 아시아 민족의 복음화에 헌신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지난 한 주간 동안 그 여러분들이 다른 분들의 장점을 좀 찾아서 칭찬해 주시는 그러한 습관을 들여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잘들 실천해 보셨습니까? 예, 예, 다 해보셨으리라고 믿습니다. 오늘은 남을 헐뜯는 말을 경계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질투로 인하여 다른 사람을 헐뜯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 헐뜯을 때 듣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헐뜯는 사람이 기분 좋아서 헐뜯게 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다른 이에 대해서 헐뜯을 때 듣기를 좋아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 잠언 이십오 장 이십삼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북풍이 비를 몰고 오듯이 그 성난 혀는 성난 얼굴을 몰고 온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이를 헐뜯음으로 인하여 듣는 이나 자신이나 그 다른 이까지 세 명이 모두 이렇게 좋지 않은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베르나르도 성인은 어떻게 말씀하셨냐 하면 헐뜯는 말을 만들어내는 죄와 헐뜯는 말을 듣는 죄 중에 어느 것이 더 무거운지는 쉽게 가려낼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도 쉽게 가려내실 수가 있으신지요? 예. 예, 왜 쉽게 가려낼 수 있느냐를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어느 사람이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개가 갑자기 나타나서 그 사람을 물어뜯어서 그 사람을 사망하게 이르렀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지나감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이 개에게 물어뜯겨서 죽임을 당했다면 개를 쫓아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도구를 통해서 쫓아낼 수도 있고 또 개에게 물리는 사람을 도와줄 수도 있었는데 개를 쫓아내지도 않고 개에게 물리는 사람을 그냥 물게 내버려 두었다면 개를 끌고 와서 그 사람을 물어뜯어서 죽게 만든 것과 다르지 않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누군가가 다른 이의 그 더러운 부분이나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헐뜯게 되면 얼굴을 정색하고 이렇게 막으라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바른 말을 해서 그 말을 그치게 공허만 못하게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를 다 들으면서 귀로 듣고 마음으로 새겨서 또 이유까지 캐 물어가면서 끊임없이 그 단서를 더 찾아내려고 한다면 헐뜯는 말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사람이 잘못이 큰 게 아니고 헐뜯는 말을 듣는 사람의 잘못이 훨씬 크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좋지 않은 말을 나에게 전했다. 그러면 여러분 이거는 영적인 기술인데요. 그 사람에게 말을 뭐 그만하라 뭐 그러면 그 사람 굉장히 기분 나쁘겠죠. 그러니까 속으로 주님, 저분이 다른 이를 헐뜯는 것을 그치게 도와주십시오 하고 속으로 기도하시라는 거예요. 예, 누군가가 남에 대해서 나쁘게 말을 하는 것을 이렇게 기분 좋게 듣지 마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속으로 이렇게 저희가 불편하게 누군가를 헐뜯는다면 그것을 그칠 수 있는 그 자비를 청한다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즐겨 듣지도 마시고 듣는 것을 아주 굉장히 싫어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굉장히 그 귀를 막아서 듣지 않으려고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크리소스토모 성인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헐뜯는 말을 만들어내는 사람에게 하는 말과 또 헐뜯는 말을 듣는 사람 각자에게 한마디씩 하십니다. 헐뜯는 말을 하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의 좋은 점, 아름다운 점, 훌륭한 점에 대해서 말을 한다면 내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남의 더러운 점에 대해서 끊임없이 말을 한다면 내 귀를 막아서 나의 마음에 그가 들어오지 않도록 나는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예를 하나 들어서 설명을 하십니다. 어떤 예냐 하면 길을 지나가는데 어느 사람이 아주 더러운 물체를 마구 흔들어서 냄새를 심하게 풍긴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코를 막고 그 사람을 꾸짖고 빨리 떠나겠습니까? 아니면 코도 막지 않고 꾸짖지도 않고 그냥 멀리 떠나겠습니까? 예, 아시아가톨릭TV를 시청하시는 구독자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예, 그 요한군구 성인께서는 냄새는 코로 들어와서 공기 중에 날아갈 수가 있다. 그러나 남의 더러운 부분에 대해서 자꾸 말을 하게 되면 내 귀를 뚫고 들어와서 내 마음에 담아지기 때문에 내가 쌓은 조그마한 덕이 이 더러운 말로 인하여 이지러지거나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빨리 꾸짖고 빨리 그 자리를 피하는 것이 가장 이로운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요즘에 누군가가 꾸짖을 때 그 듣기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님, 제가 남의 더러운 부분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저 말을 그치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라고 간절히 속으로 기도하시면 기뻐하는 얼굴이 아니니까 상대가 하다가 그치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훈련을 계속 해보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지금으로 말하면 아마 수도원 같은 그러한 곳에서 열심히 그 하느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던 그러한 이들이 있는 곳에 나이 어린 소년이 함께 가는 많은 이들 안에서 이제 열심히 성성의 길을 가려고 부단히 애를 썼겠죠. 그런데 어느 날 나이가 많이 드신 어느 분에게 저는 이곳에 더 이상 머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그 연장자이신 그분이 아니 왜 그런 말을 하느냐 이랬더니 제가 그 가장 괜찮다고 생각했던 어느 분이 저를 헐뜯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이상 이곳에 머무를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고 저는 떠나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그 나이 드신 연장자분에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가만히 앉아 계시더니 그러면 너에게 그 그 말을, 너를 헐뜯었다고 하는 그 말을 전해준 이는 누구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분도 제가 믿는 굉장히 덕망 있는 분입니다 아, 라고 말을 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 연장자분이 한참 숙고하시더니 그렇게 네가 믿고 덕망이 있는 분이라면 너에게 아무개가 너를 헐뜯었다고 말은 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이 소년이 깨달은 거예요. 아, 그렇다면 그 저에게 이 말을 해준 그분이 저를 헐뜯은 것이군요 라고 이제 마음을 다시 잡고 그 한 곳에서 같이 이제 그 스윙을 했다라는 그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자신에 대해서 좋지 않은 말을 했다 그러면 에, 보통의 경우에는 다 화를 내게 돼 있습니다. 에, 이 카톨릭, 아시아 가톨릭 티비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누가 자신에 대해서 좋지 않은 말을 했다 그러면 화 안 내시고 참으시고 기뻐하시고 감사하실 수 있으신가요? 그러기 쉽지 않거든요. 그 프란치스코 성인이 어느 추운 겨울날 길을 이렇게 걸어가고 계셨어요. 그런데 걸인이 구걸을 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프란치스코 성인이 그 당시만 해도 성인 되시기 전이죠. 이제 먹을 것도 없고 굉장히 곤궁한 상황이었는데 그 구걸하는 그 걸인에게 뭘 줄 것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몹시 아프셔서 눈물을 흘리셨어요. 내가 그대에게 줄 것이 없어서 너무 가슴이 아프다고 눈물을 흘리시니까 그 일행 중에 한 제자가 스승님, 저 거지가 마음 안에 재물을 탐하는 마음이 많이 있을 수도 있는데 왜 저 거지를 보고 눈물을 흘리십니까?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자 프란치스코 성인께서는 너는 지금 너의 혀로 저희의 마음을 몹시 아프게 했으니까 내가 입은 옷을 몽땅 벗어서 저분에게 덮어주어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그 성인 성녀들은 남을 좋지 못하게 말하는, 즉 헐뜯는 그러한 말에 대해서는 굉장히 경계하시고 굉장히 아주 단호하게 예, 꾸짖으셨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누군가에 대해서 헐뜯을 때 속으로 기도하시고, 누군가가 누군가를 헐뜯을 때 꾸짖으라. 근데 꾸짖기가 이제 어렵지만 자신에 대해서 꾸짖을 때도 있겠죠. 누군가가. 왜 여러분 이렇게 함께 신앙생활 하시다 보면 늘 만나서 지도 편달 하시는 분들이 있죠.
예, 없으신가요? 늘 만나면 <laughs> 지도 편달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별로 기분이 안 좋아요. 기분이 안 좋은데 조금 도가 지나치면 성도 낼 수 있어요. 예, 근데 절대로 성을 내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을 내지 말고 감사드려라. 너에 대해서 좋지 않은 말을 할 경우에 절대로 성내지 말고 감사해라. 근데 그 감사하기가 참 쉽진 않거든요. 그 왜 감사해야 되느냐? 아니 지금 나를 헐뜯어서 몹시 불쾌하고 몹시 모욕감을 느끼는데 어떻게 감사하란 말씀입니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칠극을 쓰신 반토안 신부님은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 그가 너의 보지 못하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 말을 해서 네가 그 부분을 보고 성찰하고 고쳐나갈 수 있다면 너에게 선을 행해서 덕을 쌓는 그러한 길을 열어준 그이기 때문에 굉장히 감사해야 되는 것 아니냐. 네가 미처 못 봤던 부분에 대해서, 아니면 너가 알면서도 못 고쳤던 어떤 부분에 대해서 말을 그렇게 해준다면 굉장히 감사하고 절대로 성을 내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이야 뭐 이렇게 그 세월이 많이 좋아져서 그렇지만 예전에 불을 떼고 살던 그러한 시절에는 아궁이에서 불을 떼다 보면 특히 이제 볕결을 이렇게 뗄 경우에 이렇게 풍구를 돌리다가 보면 불이 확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럴 경우에 이제 이 앞머리도 타고, 예, 또 이렇게 뭐 이제 탄 데다 쓱 하면 이제 검댕도 묻게 되죠. 근데 이제 자신이 어디에 검댕이 묻었는지 모르고 이제 있는 상황에 어떤 사람이 그 거기 검댕 묻었어요. 그러면 안 보이잖아요, 본인은. 근데 누군가가 아, 거울을 가지고 좀 보십시오 하고 봤을 때, 아, 검댕이 있어요. 그러면 씻어낼 수가 있는 건데, 그렇게 네게 있는 검댕을 씻어낼 수 있게 그 거울을 준 사람에게 네가 결론은 성을 내는 것이라는 거죠. 그 이렇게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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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에 대해서 헐뜯었을 때 성을 팍 내는 것은 이 거울을 준 사람에게 화를 내는 것과 마찬가지다. 거울을 준 사람에게 화를 내면서 거울까지 깨뜨려버리는 그러한 일을 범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거울을 준 이에도 감사하고 거울도 참 고마운 그러한 물체라고 생각을 하고 감사를 드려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듣기 싫은 말을 하면 귀에는 거슬리고 모욕감도 느낄 수 있지만 잘 새겨서 성찰하고 삶을 바꿔서 하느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살다 보면 점점 점점 성성의 길로 갈 수 있다. 그래서 완덕으로 향할 수 있는 가장 빠른 지름길은 다른 이가 헐뜯는 것을, 자신에 대해서 헐뜯는 것을 잘 참아받고 끊임없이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사는 길이 가장 빠른 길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으면서 인내의 덕도 커지고 여러 덕이 형성되기 때문에 누군가가 자신에 대해서 꾸짖을 때는 기쁘게 받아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프란시스코 성인은 그런 말씀하셨어요. 아, 누군가가 나를 칭찬하면 나를 밀어들여서 악으로 떨어지게 하는 것이고, 누군가가 나를 비방하면 나를 빨리 선으로 이끌어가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에게 감사해야 된다. 그래서 나를 칭찬하는 분은 나를 잘 알지 못하는 분이고, 나를 비방하는 사람은 나를 잘 아는 사람이다. 여러분 그렇게 하기 쉬운가요? <laughs> 누군가가 나를 비방하는데 정말 당신이야말로 나를 잘 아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프란치스코 성인께서는 당신을 칭찬하는 이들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는 나를 악으로 밀어뜨리는 사람이고, 또 당신을 비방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는 나를 빨리빨리 선으로 이끌어가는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칭찬하는 사람은 나를 잘 모르는 사람이고, 나를 비방하는 사람은 나를 굉장히 잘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에게 감사를 드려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칭찬하는 거는 듣기 좋아도 비방하는 거는 굉장히 힘들어하는데, 성인께서는 이렇게 당신을 비방하는 사람은 당신을 잘 아는 사람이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그 예전에는 배들이 이렇게 돛을 달고 항해를 했잖아요. 예, 큰 배가 큰 바람을 만나면 자기의 목적지에 아주 순조롭게 잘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작은 배는 큰 바람을 만나면 조금 항해하다 어떻게 될까요? 뒤집히겠죠. 이게 똑같은 이치예요. 이렇게 하느님께 나아가는데 끊임없이 선을 행해서 덕성을 많이 쌓은 사람들은 누가 크게 비난을 하거나 헐뜯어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선을 행해서 덕을 조금 쌓은 사람은 누군가가 비방을 하면 금방 팔깍 화를 내가지고 그동안 쌓았던 것을 모두 다 무너뜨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그 화를 나게 하거나 그래서 소리를 지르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요소가 이렇게 발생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나 모르겠어요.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하시라 그랬죠? 침을 한 번씩 꼴깍.
주님, 저 말을 제가 잘 들을 수 있도록 자비를 베풀어 주시라고 침을 한번 꼴깍 삼키면서 주님께 도움을 청하십시오. 주님, 저가 하는 저 비방을 제가 잘 참아받아서 당신이 원하시는 대로 잘 살 수 있도록 자비를 청합니다 하고 한 번, 한 번 했는데도 또 이제 올라오려고 그러면 또 한 번 침을 꼴깍 삼키면서 또 그렇게 그 침을 계속 삼키다 보면 인내의 덕도 커지겠죠. 왜 우리 속담에 참을 인자 세 번이면 살인도 면한다라는 말씀 있죠. 그러니까 누군가 나를 비방해 몹시 듣기 싫어요. 다 기분 좋아서 이렇게 막 기쁘고 기뻐할 수는 없죠. 자기를 비방하는데. 그럴 때마다 침을 한번 꼴깍 삼키면서 주님, 저거 하는 말을 잘 새겨들어서 제가 당신께 나아가는데 덕을 쌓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자비를 청한다고 그렇게 침을 꼴깍 꼴깍 삼키시라고요. 예. 여러분 리타 성녀 아시죠? 모든 기적의 수호성인이다 이런 말씀을 들으시는 리타 성녀입니다. 예, 결혼을 하셔서 아들 둘 낳고 남편하고 살았는데 남편이 몹시 폭력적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남편도 하늘나라로 가고 아들 둘도 하늘나라로 갔어요. 그래서 수도원을 들어가고 싶으셨어요. 근데 이미 결혼했던 분이고 이렇게 다 가족을 잃은 그러한 분은 받아들일 수 없다 그래서 이제 혼자 열심히 고행도 하시면서 이제 이렇게 지내던 어느 날 수호 성인들이 갑자기 나타나셔서 이 성녀를 수도원에다 갖다 딱 데려다 놓은 거예요. 그래서 수도원에서는 받아들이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시험을 해보셨겠죠. 그래서 그 반나절 걸어서 물을 한 동이 길어가지고 반나절 또 걸어와서 이렇게 물을 주게 하는, 그 우리 불 뗄 때 쓰는 부지깽이 아시죠? 예, 불을 이렇게 뒤집거나 이제 뭐 이렇게 부삽에다 불을 담을 때 쓰는 부지깽이는 죽은 나무거든요. 산나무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 부지깽이를 밭에다 꽂아놓고 물을 줘라 이러셔서 이제 그거를 반나절 걸어가서 물을 길어서 반나절 그 물을 들고 와서 그 부지깽이에다가 물을 줬는데 이 년 후에 부지깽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싹이 났어요. 그래서 기적의 성인이라고 이제 기적의 성인이라는 그러한 말씀을 들을 정도로 이렇게 많은 그 은총의 기적들이 일어났다고 그래요. 근데 그 리타 성녀는 누군가가 자신을 끊임없이 헐뜯으면 그에게 먹을 것과 많은 물품을 끊임없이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께 있던 이들이, 아니 나를 헐뜯으면 굉장히 기분이 나빠서 성을 내고 그래야 되는데 어떻게 그 먹을 것과 많은 물품을 보내십니까? 이렇게 여쭈니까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이하의 말씀, 그 의로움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은 행복하다. 하나님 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그가 나를 끊임없이 덕을 쌓아서 하느님께 갈 수 있도록 해주니 얼마나 고마우냐. 그러니까 내가 그에게 이런 것을 드리는 것이 그게 큰 뭐 은혜거리가 아니다 라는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을 비난하고 헐뜯고 힘들게 하는 이에게 자기가 가진 많은 것을 그렇게 나눠줄 수 있을 정도의 삶을 사신다는 건 참 어렵지만, 우리가 우리보다 먼저 이렇게 성성의 길을 가신 많은 성인 성녀분들의 삶을 조금씩이나마 흉내내다 보면 어느 순간 그러한 삶을 살아내지 않을까 싶습니다.